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안녕하십니까. 공공과학기술연구노동조합 위원장 최연택입니다. KAIST Union 지부 창립 7주년을 공공과학기술연구노동조합 53개 지부 8천여 조합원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7년 우리 조합원들께서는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먼저 물어보고 싶습니다. 노동조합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조직이었는지, 집행부만의 노조는 아니었는지, 그리고 민원을 제기만 하면 다 들어주는 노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KAIST Union 지부 지난 7년의 역사는 KAIST 내 차별과 편견을 깨고 평등한 사회를 건설하려는 노동조합의 역사였다고 감히 자평하고 싶습니다. 고용안정협약과 430여 명에 이르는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수십 명이 해고를 당하고 사측 일방적인 실업규직 개정과 같은 힘든 과정도 겪었습니다. KAIST Union 지부 지난 7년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통상의 사업장과 달리 이중의 차별이 자리 잡고 일반직으로부터의 냉대와 질시, 비교원이라는 서름이 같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는 가야 할 길이 멀다고 생각합니다. 수백 명 무기전환직들의 임금 체계를 우리는 완성해야 합니다. 그래서 올해 임금 협상은 어려운 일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부집행부와 노조본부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과를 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짜 힘은 우리 조합원들이 함께하는 참여도와 태도에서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몇 명의 지부 집행부, 노조본부의 힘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7주년에는 진짜 일을 한번 내어봅시다. 진짜로 7주년을 축하하는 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봅시다. 그래서 올해 지부 임금협상 반드시 승리해서 7주년을 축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빛날 테니까.